이번 주 운동은 스퀏 니터치입니다. 사십 초 운동 네 번에 이십 초간 휴식을 세 번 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시죠. 첫 번째 사십 초는 천천히 두 번만 해볼게요. 스쿼트 자세를 취하시고 엉덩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갔다면 잠시 정지, 천천히 일어나서 선 자세로 만들어주세요. 이제 오른쪽 다리를 구부리면서 무릎을 배꼽 부분까지 들어주세요. 이때 왼손으로 배꼽까지 올라와 있는 오른 무릎을 터치, 그리고 원위치. 다시 엉덩이를 천천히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내린 다음 정지, 그리고 일어나세요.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구부리면서 무릎을 배꼽 부분까지 들어주세요. 오른손으로 배꼽 부분까지 올라와 있는 다리의 무릎을 터치, 그리고 제자리. 첫 번째 운동이 끝났습니다. 다리를 올릴 때 균형 잡기가 힘든 분들은 벽이나 장롱 등 구조물을 잡고 해보세요. 한쪽 다리에 힘을 싣고 최대한 버티면서 무릎을 터치해보세요. 두 번째 사십 초 운동 시간입니다. 일어선 자세에서 엉덩이를 내렸다가 일어나세요. 오른 다리를 접어서 무릎을 배꼽까지 올리고 왼손으로 오른 무릎 터치, 그리고 제자리. 다시 엉덩이를 내렸다가 일어나고 왼다리를 접어서 무릎을 배꼽까지 올리고 오른손으로 왼무릎 터치, 그리고 제자리. 일어선 자세에서 엉덩이를 내릴 수 있는 만큼 내렸다가 잠시 멈추고 일어나세요. 그리고 오른 다리를 접어서 무릎을 배꼽까지 올리고 왼손으로 오른 무릎 터치, 그리고 제자리. 마지막으로 엉덩이가 바닥과 평행이 되도록 내려가고 잠시 스탑, 천천히 일어나세요. 그리고 왼다리를 접어서 무릎을 배꼽까지 올리고 오른손으로 왼무릎 터치, 그리고 제자리. 일어선 자세에서 앉을 때 엉덩이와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이 되는 지점까지 오면 좋겠지만 그게 힘들다면 할 수 있는 만큼만 내려보세요. 상체는 세우고 가슴은 열고 등과 허리는 새우등처럼 말지 말고 일자로 펴진 상태가 되어야 하는 거 주의하세요. 세 번째 운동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엉덩이 내리고 정지, 일어나고 오른다리 올리고 왼손으로 오른 무릎 터치, 내리고 한 번. 엉덩이 내리고 정지, 일어나고 왼다리 올리고 오른손으로 왼무릎 터치, 내리고 두 번. 엉덩이 내리고 정지, 일어나고 오른다리 올리고 왼손으로 오른 무릎 터치, 내리고 세 번. 엉덩이 내리고 정지, 일어나고 왼다리 올리고 오른손으로 왼무릎 터치, 내리고 네 번. 엉덩이 내리고 정지, 일어나고 오른다리 올리고 왼손으로 오른무릎 터치, 내리고 다섯 번. 세 번째 휴식입니다. 터치할 때 몸이 많이 흔들릴 겁니다. 발바닥이 막 요동치고 버티고 있는 다리가 후들거릴 겁니다. 그렇지만 터치할 때도 머리부터 버티고 있는 다리까지 가급적이면 몸이 곧게 펴져 있어야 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네 번째 운동 시간입니다. 엉덩이 내렸다가 올라오고 오른다리 올리면서 왼손으로 오른무릎 터치 내리고 하나. 엉덩이 내렸다가 올라오고 왼다리 올리면서 오른손으로 왼무릎 터치 내리고 둘. 스쿼트 올라오면서 오른다리 올리고 왼손으로 터치 내리고 셋. 스쿼트 올라오면서 왼다리 올리고 오른손으로 터치 내리고 넷. 스쿼트 올라오면서 오른다리 올리고 왼손으로 터치 내리고 다섯. 스쿼트 올라오면서 왼다리 올리고 오른손으로 터치 내리고 여섯. 스쿼트 올라오면서 오른다리 올리고 왼손으로 터치 내리고 일곱. 동작이 잘 안된다면 동작을 머리에 그려보면서 천천히 연습해보세요. 지금까지 더 사운드 핏이었습니다.